물건을 맡기던지 아니면 뭐 스폰식으로 밥을 먹던지 잠자리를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돈이 없고 지금 맡길 게 하나도 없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럼 잠자리밖에 없죠. 선택하세요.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네.
저는 돈 받으려고 알겠다고 하고 차 안에서 했어요. 성관계를.
네.
보이스피싱 피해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피해 건수가 7만 건이 넘고 피해 금액도 7천억 원에 육박합니다.
부산 경남에서만 지난 1년 반 사이
저는 금융범죄를 예방하고 있는 센터의 소장 이기동입니다. 요즘에 불법 사채로 인해서 제보가 엄청 많이 들어옵니다. 근데 저도 이런 일이 있을까라는 의문이 들 정도로 희한한 또 제보도 많이 와요. 아니, 그 모르는 사람한테 그 대출 광고를 보고 여성이 관계를 한번 하면 대출을 해주겠다. 관계를 한번 하면 대출 한도가 올라간다. 이런 식으로 몸을 주고 대출도 못 받은 사례가 이런 제보가 많이 들어오는데, 자, 여자의 몸은 그 신용평가하는 그런 회사가 아닙니다. KCB, 나이스, 토스 이런 데서 신용평가를 하고 대출을 해주는 거지. 무슨 저 희한한 것들이, 돈도 없는 것들이 있는 척하고 만나갖고, 여자 몸 한번 노리고 이런 장난하는 사람들이 지금 많은 제보가 들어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는지 이 음성 한번 공유를 하시고 댓글 한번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절대 이런 것은 없으니까 모르는 사람한테 또 몸도 마음도 또 상처받는 일이 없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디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인터넷 보고 연락드렸는데요.
네.
네, 제가 그 불법 사채 때문에 네, 그것 때문에 연락을 드렸는데 제가 어제 비대면도 쓰고 있고요.
네.
제가 지금 대면으로도 쓰고 있어요.
네.
근데 어제 대면을 해가지고 사람을 만났는데, 담당자를 만났는데, 그분이 저한테 공증 얘기를 하시면서 몇 군데 몇 군데 <clears throat> 조회 이력이 있다 얘기를 하시면서 저한테 뭐 승인이 날 거면 승인이 좀 이제 퍼센트가 높아지려면 뭐 사무실에 그냥 이대로 내면은 부결이 날 거고 뭐 퍼센테이지가 높아질 거면 저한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뭐 공증을 서야 되는데 변호사 쪽에 얘기를 하면 퍼센테이지가 높아질 거다 얘기를 하시면서 저한테 물건을 맡기던지 10만 원이라는 돈이 있는데 그 공증비가 물건을 맡기던지 아니면 뭐 스폰식으로 밥을 먹던지 잠자리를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돈이 없고 지금 맡길 게 하나도 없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럼 잠자리밖에 없죠. 선택하세요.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네.
저는 돈을 받으려고 알겠다고 하고 차 안에서 했어요, 성관계를.
네.
근데 그날 저녁이 되도록 뭐 저녁 8시 반에 연락 준다고 했는데 연락이 없어서 제가 50분에 연락을 드렸는데 서류 넘겼다고 하시고 오늘도 오전까지 연락 주신다고 하는데 연락이 없어서 제가 전화 드렸었는데 돈을 못 구하, 돈을 뭐 거기에서는 못 준, 자기네 사무실에서 못 준다고 얘기를 한대요.
네.
그래서 저한테 지금 뭐 몇 군데 알아보니까 지금 15만 원밖에 없다. 15만 원밖에 구한 게 없다. 우선 이거라도 계좌로 입금해주겠다.
네.
어떻게 보면 15만 원은 그냥 저랑 성관계 한 거를 퉁치려고 하는 것 같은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그냥 그랬어요. 저는 상황 필요 없고 저는 빨리 그냥 그 경찰에 신고를 하겠다.
네.
한번 가서 진단서 끊어가지고.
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이제 하는 관계 중에 이제 사정을 한 것까지는 아니었거든요.
네.
차 안에서 하다 보니까.
네.
그리고 어디, 그러니까 저한테 원래 대면이면은 그쪽에서 제가 어디에서 만나자고 장소 정하잖아요.
네.
근데 자기네들이 시간이 없다고 자기가 있는데 미팅하는데 장소로 오라고 해서 제가 강서구청 쪽으로 갔어요.
네.
자기도 여기가 처음이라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그러면서 저한테 이제 같이 자면서 어디 빌라로 들어갔거든요.
네.
빌라 주차장으로 들어가서 저한테 처분 등본 이런 거 이제 정부 24시 띈 걸 보더니 그러면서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 사람들 인적사항 모르죠?
뭐 이름은 있는데
그러니까 가명이겠죠.
네, 가명일 것 같기도 하고.
차는 차 넘버는 적어놨어요.
네, 외워놨어요. 근데 이것도 아마 렌트카 같아요. 하루 돼 있거든요.
하루 되어 있다고요.
네, 하루 돼 있고 전화번호는 뭐 어차피 대포폰일 것 같고. 그래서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뭐 제가 그냥 신고하겠다고, 돈 필요 없으니까 신고하겠습니다 얘기하니까 무슨 근거로요? 이러던 거예요. 그래서 아 제가 알아서 한다고. 아 그러세요? 이러고 끊더라고요.
그 답답하네, 답답해.
근데 제가 네.
아니, 대출을 받는데 그 성관계를 하고 이런 게 담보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아 저도 그런 게 처음이어가지고 이게 뭐 자기네들이 퍼센테이지를 높게 해가지고 저한테 돈을 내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저희가 네네.
일단 증거가 사라지기 전에
네, 제가 녹음을 다 해놨거든요, 오늘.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자들이 이제 차가 누구 이름으로 빌렸는지 이제 어디에 반납을 했는지 인적사항이 나오니까 그냥 뭐 돈 빌려주기 위해서 뭐 이렇게 강간당했다 소리도 하지 말고 돈 빌리러 갔는데 돈도 빌려주지도 안 하고 강제로 성폭행했다고 그렇게 경찰에 가서 소장부터 넣으세요.
네네. 네네. 네. 네네.
가면 수사를 해줄 거예요.
근데 경찰서가 어디 쪽으로 가야 될지 몰라가지고.
아니, 자기 집에서 저 가까운데요.
아, 근데 서대문 경찰서가 가깝긴 한데, 너무, 서대문 경찰서는 너무 좀 별로일 것 같아가지고.
네.
아니, 그러면은 범행 장소 일어났던데 강서경찰서 가면 되죠.
강서 쪽으로요?
네.
그럼 어디 과로 가야 되나요?
이게
예?
어디 과로 가야 돼요?
아니, 일단 신고를 접수하러 가면 그 담당 이제 그 면담해주는 형사가 경찰이 이제 어디 어디 배정을 해줄 거예요.
네네. 네. 아, 네네.
네.
예, 지금 빨리 증거가 사라지기 전에 빨리 가야 되는 게 맞아요.
네, 저 안 그래도 산부인과 전화하니까 이게 그 경찰을 동원해서 오면은 이제 DNA 이런 것까지 검사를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가격도 싸고 싸게 해주시고
네.
네.
병원에서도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안 그래도 보니까.
그러니까는 이게 자꾸 시간이 흘러지면은 증거도 희미해지고 범죄는 어제 일어났습니까?
네네.
예, 그러니까 막 CCTV도 있고 동선이 다 따질 거니까 그 사채업자한테는 경찰에 신고했다 소리 하지 말고 그러면 더 깊숙이 숨어버리니까.
네네네. 네네. 경찰에 신고했다고 얘기해버렸는데 신고하겠다고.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전화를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그리고 명함을 그냥 아무거나 <clears throat> 보내버렸어요. 뭐 어디 경찰서.
그렇게 한다고.
뭐 자들이 나타난 아들도 아니고,
이런 거.
네네.
네, 가가지고 잡아야 되니까.
네네.
경찰서에 수사기관에 먼저 신고부터 하세요.
아, 우선 그 관할로요?
네.
근데 그분이 저한테도 그랬거든요. 강서구청에서 만나긴 했는데 자기도 이 동네 처음이라고.
아니, 그렇게 가면은 그 사람들 이야기 자꾸 들을 필요도 없는 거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네.
예, 일단 신고부터 하면은 그 절차에 따라서 그냥 형사들이 수사를 한다니까요. 지금 나도 통화를 해봐야 제가
아,
네네.
누군지도 모르고, 예, 전화를 제가 그렇게 뭐 이야기할 상황도 아니고 사실 확인도 안 된 상황에서, 예, 그렇게 경찰서 가가 신고하면 될 거예요.
네네. 네네. 아, 그럼 우선은 강서 쪽으로 가는 게 나을까요?
네, 범행 장소가 그쪽이니까 사는 곳 아니면은 범행 장소가 일어났던 곳에 가가 신고를 해야 되거든요.
어, 저는 서대문구에 살고요.
네.
어제 만났던 데는 강서구예요.
그러니까 강서경찰서에 가가 신고를 하면 됩니다.
강서경찰서요.
네.
제가 직접 가는 게 낫겠죠?
무조건 가야 접수를 받아주죠.
수사 받으러?
아, 네, 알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홈페이지에 이거 올려도 되나요?
예, 올려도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세요.
네, 여보세요?
네. 네.
네, 아까 전에 전화드렸던 사람인데요.
네.
네, 제가 지금 경찰서 와가지고, 그, 진술을 하고 상담을 받았는데요.
네. 네.
이건 아무 증거 자료가 안 된대요. 이게 불법 추심도 안 되고, 그렇다고 해서 콘돔 없이 나는 안 한다고 했는데, 내가, 그러니까, 그래도 억지로 했냐.
네.
그러니까 제 재산에서 뭔가 문제가 있냐, 없냐. 이거를 따지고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사기죄로도 안 되고, 성폭력으로도 안 된대요, 이게 자체가.
일단 제가 지금 밖에 나와가지고 뭐 일 중에 좀 있으니까 내일 연락 한번 드릴게요.
지금 제가 내일이요?
예.
네, 알겠습니다.